1,000원짜리 색연필이 10,000원짜리 색연필보다 오! 42색이라고? 만관부, 만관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입니다. 아하, 오늘은 제가 1,000원, 10,000원, 50,000원 색연필을 한번 연구해 볼 것이다. 아우 언니 갑자기 뭔 색연필이에요 라고 생각했다면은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이다. 바로 짜잔! 옐언니 옷입히기 스티커 색칠놀이가 나왔다고! 와! 옐언니 옷입히기 게임 있잖아요. 그게 또 완전 대박이 나가지고 이렇게 옷 입히기 책까지 나와버렸다고. 아, 표지 너무 이쁘시고, 자, 이렇게 넘기면은 스티커, 이제 스티커를 붙이고 놀 수 있는 이런 게임 공간까지. 그리고 이렇게 컨셉별로 이렇게 색칠놀이를 할 수 있는 이렇게 페이지들이 완전 가득가득하다고. 당장 칠하고 싶잖아. 그치 그치? 이 책 너무 알찰지도? 그래서 오늘은 어떤 가격에 색연필이 가장 이쁜 옐언니를 만들 수 있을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그럼 바로 1,000원부터 가보실까요? 1,000원 색연필입니다. 짜잔! 12색 블럭 색연필. 와, 이게 딱 1,000원이에요. 옐언니를 과연 이쁘게 색칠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들어있는 색깔은 다 있어가지고 한번 이걸로 칠해보자고요. 또 옐언니 하면 이 노란색 트레이닝복이 약간 조금 트레이드 마크잖아요. 1,000원 색연필로는 우리 트레이닝복 옐언니를 한번 색칠해볼까요? 먼저 이 색칠 공부에 앞서서 해야 할 일은 바로 여기에 스티커를 붙여줘야 하는 것이지. 자, 앞면을 보면은 이렇게 스티커들이 잔뜩 있는데 어때요 여러분? 저랑 똑같나요? 이야, 너무 재밌다. 나는 트레이닝복 먼저 칠해주겠어. 노란색으로 아주 꼼꼼하게 색으로 칠해줘야 돼. 아, 요즘 색연필 좋네. 나 이거 1,000원이라서 별로 기대 안 했는데 부드럽게 잘 칠해줘. 아, 너무 잘 칠해줘. 너무 잘 칠해줘. 너무 괜찮은데? 자, 노란색 트레이닝복을 다 칠해줬고요. 이제 검정색으로 포인트 색깔을 칠해줄 겁니다. 이것도 아주 섬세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다고. 조심 조심 조심. 자, 얼굴을 칠하기 위해서 이렇게 살구색을 앞으로 보내버렸. 이 색칠놀이라고 어린 친구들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컬러링북도 요즘 많이 나오는 이 시대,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죠. 색깔이 조금 진해서 얼굴이 조금 좀 진하다? <laughs> 약간 뻘게 얼굴이. 자, 1,000원짜리 색연필 갈색 뽑아! 머리카락도 칠해버려! 오, 갈색이 꽤 밝네. 이 색깔이 예상했던 색깔과 다르더라도 우리는 그냥 칠해야 됩니다. 왜냐고요? 이건 1,000원짜리 색연필이니까요. 짜잔! 머리까지 색칠 완료!
염색하고 살짝 얼굴이 타버린 옐언니 같은 느낌이 드는데 색칠 공부할 때 가장 큰 난관.
원래 흰색인 부분은 흰색으로 그냥 내비둬야 되는 걸까? 흰색으로 칠해야 되는 것일까?
이게 원래 흰색 운동화를 제가 신고 있는 건데 이걸 어떡할까? 노란색 운동화를 신고 있는 옐언니로 그냥 만들어버리겠습니다. 좀 포인트만 주자고, 포인트. 그리고 검정색으로 포인트. 옐언니 색칠놀이는 옐언니만 칠하는 게 아닙니다. 주변에 이렇게 사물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까지 완벽하게 칠해야지 아, 오늘 색칠 공부 아주 끝장나게 잘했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핸드폰도 그냥 아주 멋있게 칠해주시고요.
그 사이 3초 잠시만 노란색으로 칠해버리는 옐언니 트레이닝복.
옐언니의 트레이닝 룩 완성! 이게 이제 1,000원짜리 색연필의 색칠이었습니다. 이거 1,000원짜리 색연필 나름 발색도 잘 되고 되게 부드럽게 잘 칠해줬어. 너 조금 마음에 든다. 근데 색연필이 쥐는 게 조금 힘들어가지고 칠하기 조금 힘들었는데 이거 나쁘지 않았어. 그럼 이제 10,000원짜리 색연필은 어떨까? 한번 보러 가실까요? 10,000원짜리 색연필로 한번 칠해볼 건데요. 짜자잔!
무려 50색 색연필이다.
와, 이 정도면은 아까랑 비교도 안 되게 더 이쁘게 칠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어떤 옐언니를 칠해볼까요? 바캉스룩, 쇼핑룩, 소풍룩, 데이트룩, 공항룩, 아이돌룩, 파티룩. 이 뿌까머리한 옐언니, 아까도 뿌까를 했지만 이 원피스를 입은 옐언니가 조금 이쁜 것 같네요. 파티룩을 한번 10,000원짜리 색연필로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스티커를 붙여줘야 되는데요. 이 옐언니를 뜯어서 붙여보겠습니다. 아주 좋았어. 아까는 약간 갈색의 옐언니였다면 이번엔 금발의 옐언니야. 레몬 컬러. 옐언니 지금 손톱 컬러로 한번 머리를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귀여워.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 이 옐언니 옷 입히기 색칠놀이에는 옐언니가 직접 코디한 옷들도 들어가 있다는 것을 제가 열심히 코디를 했거든요. 그리고 조만간 또 재밌는 게 나올 수도 있는데 내가 미리 떡밥을 한번 던져볼게. 어떤 재밌는 게 나올지 진짜 궁금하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 10,000원짜리로 색칠을 하고 있는데 색칠하는 느낌은 아까 1,000원짜리 색연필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칠하는 건 아까 1,000원짜리 색연필이 훨씬 좋은 것 같아. 지금 잘 안 칠해져, 이게. 지금 여기 보면은 이 머리 끈이 약간 체크무늬거든요? 이 체크무늬도 내가 직접 실현시켜서 주겠어. 이 색칠놀이는 또 내가 직접 이렇게 꾸미는 맛이 있거든요. 우리 옐린이 하고 싶은 건 다 해, 그냥. 어? 어때요?
진짜 그린 것 같죠? 오, 나 똑같이 잘하는데? 체리 꼭다리도 칠해줘야 되거든요? 아주 이 조그만 칸을 칠해줘야 돼요, 지금. 10,000원짜리 색연필 약간 힘들지도? 이 살구색으로 또 피부도 한번 칠해줄게요. 또 약간 태닝한 옐언니 느낌으로 가고 있는데, 아, 안 돼! 여기 색연필 살구색 안에 주황 색깔이 살짝 섞여 있어서 여기 이렇게 이상하게 상처가 났어, 얼굴에.
이거 좀 아니지, 이거는. 이거 너무하네, 이거.
약간 웃기죠, 지금. <laughs> 이것도 약간 태닝한 옐언니가 됐는데, 아, 지금 뭔가 이쁘게 안 칠해져서 약간 속상해. 10,000원짜리라 기대했는데 이러면 반칙이셈, 반칙이셈. 이제 여기에서 이제 갈리는 거죠. 여기에서 더 많은 색깔을 쓸 수 있는 게 이 10,000원짜리 색연필의 큰 장점. 핑크색 장미꽃도 있고요. 그다음에 빨간색 장미꽃도 있고요. 여러 가지 컬러가 있어야지 조금 더 아주 이쁘고 조화로운 느낌.
A few moments later.
10,000원짜리 색연필로 칠한 옐언니 완성! 얼굴 이 살구색이 불량이어서 이렇게 이상한 게 칠해졌어요. 색연필 심에 이상하게 주황 색깔이 이렇게 콕 박혀있다니까. 이거 긁어내도 계속 나와. 오히려 1,000원짜리 색연필이 10,000원짜리 색연필보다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 10,000원짜리 50색 색연필! 네, 넌 다시 들어가시고요. 50,000원짜리 색연필로 보러 가실까요? 대망의 50,000원 색연필은 또 어떤 걸까? 짜자잔!
자태부터 남다른 우리 5만원짜리 색연필씨.
오! 엄청나게 색깔이 많고요. 이 연필깎이랑 지우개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우와! 우와!
2, 4, 6, 8, 10, 2, 4, 6, 8, 10, 2, 4, 6, 8, 10, 2, 4.
14 곱하기 3은 42색이라고? 쟤는 50색인데? 아, 바본가? <laughs> 여러분, 5만원짜리 색연필은 100개예요, 100개! 나 약간 뭔가 행복해졌어. <laughs> 100개의 색연필로 얼만큼 대단한 옐언니를 색칠할 수 있을까요? 아, 이거 잘 칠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색깔 너무 많아서 부담스러워요, 진짜로. 그리고 이 색연필은 물감처럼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뭔가 칠하고 이제 물로 이렇게 붓으로 이렇게 하면은 뭔가 수채화 느낌이 날까요? 한번 칠해보도록 합시다. 아이돌이 되고 싶은 옐언니, 이렇게 색칠공부 책에서라도 돼버려야지. 여러분 hi hi, 저 데뷔했어요, 데뷔했어요. 오, 아이돌 옐언니는 이렇게 파란 색깔 느낌으로 입고 있네요. 확실히 연필 색연필은 또 다르다. 이거 느낌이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손에 힘을 덜 주면서 부드럽게 색을 한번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연필 색연필이라 가지고 조금 더 섬세하게 칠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옐언니처럼 왼손잡이인 우리 옐린이들 있을란가? 있다면 댓글로 당장 손에 들어줘.
이쪽 머리에 살짝 명암을 줘봤는데 어떤가요? 약간 여기보다 뭔가 좀 더 입체적으로 바뀌었죠? 여기에다가 한번 이 수채화 이걸 쓰면 또 어떻게 될까요? 오, 수채화 느낌, 수채화 느낌. 자, 이제 옷을 한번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칠해가지고 명암을 주는 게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이게 또 명암을 넣는 재미가 있네. 색깔이 많으니까 이게 또 재밌어, 재밌어. 파란색도 종류가 또 엄청 많아요. 이래서 내가 뭐 어떤 걸 선택해서 칠해야 될지 너무 고민돼, 이거. 어떡해? 자, 이렇게 해서 아이돌 옐언니 완성! 조금 아이돌 같나요? 자, 이렇게 5만원짜리 색연필로도 색칠을 다 해봤는데 너무 이쁜데? 부끄러워, 부끄러워. 1,000원 색연필로 칠한 옐언니, 10,000원 색연필로 칠한 옐언니, 50,000원 색연필로 칠한 옐언니. 확실히 1,000원, 10,000원, 50,000원이 진짜 엄청난 차이가 큰 것 같아요. 그쵸? 옐린이들 여러분들은 1,000원 색연필, 10,000원 색연필, 50,000원 색연필 중 어떤 색연필로 칠한 옐언니가 가장 이쁠까요? 저는 가장 완성도가 높은 건 50,000원짜리 색연필이 아닐까 싶습니다. 색칠 공부뿐만 아니라 여기 앞에 이 스티커들로도 놀 수 있는 페이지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 옐언니 옷입히기 스티커 색칠놀이 만관부 만관부 구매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다 달아둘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관심 있으면 좀 보러 오던가 말던가, 알겠지? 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한다! 안녕!